안녕하십니까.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IFBB 프로 최진입니다. 늦게나마 이렇게 유튜브를 좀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24년도에 이제 프로 카드를 아마추어 올림피아에서 획득하고 처음으로 이제 프로 디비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날짜는 11월 24일 재팬 프로를 뛸 예정이고요. 준비하는 과정을 영상을 한번 담아보고, 그 다음에 지금은 좀 카메라가 많이 어색해서 익숙해지게 되면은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운동 영상도 있지만은 나중에는 좀 뭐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랑 아니면은 주변에 있는 운동하시는 분들이랑 해서 합방도 하고, 뭐 다 운동은 똑같겠지만은 좀 저만의 방식 또 저만의 이제 노하우로 좀 운동도 많이 알려주는 컨텐츠도 많이 촬영을 할 테니까요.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지금 카메라가 굉장히 지금 어색해가지고 많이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 어깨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처음에 원래 shrug부터 할 때도 있고 뭐 back fly부터 할 때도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후면부터 달궈놓고 하는 게 좀 괜찮다고 생각 들어서 편해요, 하고 나면은. 처음에 선피로 운동 같은 경우는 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하는 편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좀 상부승모근을 좀 같이 쓰는 편이에요. 완전히 빼서 그냥 뭐 후면 삼각근만 쓰는 게 아니라 상부승모근까지 같이 해서 전체적으로 좀 푸는 편입니다. 여기만 쓰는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9개. 제일 중요한 게 당길 때보다도 내릴 때 천천히 가야 돼. 그렇지. 내릴 때. 모든 운동은 내릴 때. 이완이라 그러는데 이완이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에 다치는 것도 염려를 해야 되고 하니까 부상 방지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20.
덤벨 프레스 할 때는 저는 완전히 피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요. 최대한 어깨로만 먹을 수 있게끔. 완전히 피게 되면은 뭐 물론 수축에는 엄청 좋지만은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완에 좀 목적을 많이 둬서 많이 진행하는 편입니다. 무게는 점진적으로 20 했고 30, 40, 50까지. 카메라가 켜져 있으니까 더 긴장이 돼서 그런가 무게가 잘 안 쳐지네. 원래는 바로 이제 40부터 들는데 안 되네. 또 손도 다쳐갖고 수건 짜다가 손이랑 같이 짜가지고 이게 핏줄이 끊어졌어요. 심줄이.
화이팅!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좀 저만의 팁은요, 프레스라는 뜻이 밀다라는 거잖아요. 밀다. 근데 가끔 가다가 프레스를 이렇게 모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 과도하게 살짝은 괜찮지만은 이게 모아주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거 좀 반대예요. 이 궤적에서 그대로 일자로 미는 거로 하는 거를 제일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프레스는 무조건 일자로 수직상선을 무조건 민다 라는 겁니다. 그렇죠? 모으지 마세요. 그럼 왜 이러는 거야? 운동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난 펌핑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되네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래도 유튜브를 처음 이렇게 시작하는데 어느 정도 다이어트가 된 상태라서 그나마 조금 괜찮네.
오케이. 노틸러스 거 요번에 드린 건데 난 이 레버리지 라인 좋더라고요. 그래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회원들 사용하라고 한 것도 물론 있지만 뭐 제가 써보고 좋은 것들 좀 가져오고 이제 앞으로도 많이 바꿀 예정입니다. 청주의 헬스장은 어디? 히몬짐으로 오세요. 요거 같은 경우는 완전 이완하지 않고 좀 버텨줍니다. 버텨준 상태에서 최대한 짜는 느낌으로 가는 편이에요. 짜는 느낌으로. 그러면은 전면상하근이랑 잘 먹더라고. 그래서 완전 아래까지 내리는 것보다도 스톱, up, 팔꿈치가 살짝만 앞으로, 둘, 둘, 그렇지. 여기에서 쭉 짜는 느낌. 그럼 여기가 굉장히 잘 먹어요. 셋. 아, 원래 10kg 안 꼽는데 오늘 좀 긴장해서 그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넷.
오케이. 저는 청주가 워낙 좁다 보니까 이곳저곳 많이, 저희 센터에서 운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곳저곳 원정을 많이 다니는 편인데 다른 헬스장들도 소개도 할 겸 그때 영상도 한번 촬영할게요. 그리고 센터 한 번만 딱 보여주세요. 에? 예. 그때 곱빼기 채널에서 한번 나왔긴 했는데 그래도 앞으로 좀 자주 나올 센터니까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기구도 좀 계속 바뀔 예정이에요. 좋은 서비스와 좋은 기구로 보답을 하기 위해서. 현진 채널에서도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저희 센터는 기구를 쾅쾅 내려놓는다든가 그 다음에 뭐 덤벨을 뭐 집어 던진다던가 다 봐드립니다. <laughs> 다 싹 다 봐주고요. 그렇게 뭐 다치지만 않는다면은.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요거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저는 그래도 상관없지만은 요거는 그래도 안 됩니다. 왜냐면은 다쳐요. 덤벨 같은 거 떨어지거나 하면 다치기 때문에 무조건 신발을 신는 게 좋습니다. 예. 저는 또 기분에 따라서 좀 틀려요. 기분이 약간 내가 나쁘다 그러면은 뭐라 합니다. 어? 이거에 빌미 삼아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케이. 사실은 이 카메라를 브이로그 때문에 샀는데 앞으로 브이로그도 많이 찍을 거예요. 또 제 여자친구가 브이로그를 좋아해서 손가락 때문에 될라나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스물.
오케이. 그리고 side lateral raise 할 때는 옆으로 봤었을 때 내 어깨 모양대로 요 방향대로 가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사람들 보면은 뭐 제가 정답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요렇게 피고선 가는 경우도 있고 너무 앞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내 어깨 모양대로 가는 게 저는 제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걸리는 것도 없고 전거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게 되면은 말 그대로 이 측면 삼각근밖에 안 먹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좀 많이 크더라고요, 저는. 무게를 과도하게 높이 잡아서 이렇게 막 드는 경우도 저는 그렇게 들지도 못할 뿐더러 사이드는 그렇게 들어서 효과가 그렇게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후, 요거를 딱 원래 잡아야 되는 이걸 못 잡는다 보니까 짝짝이 되는 것 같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나이스.
이젠 어깨는 거의 두 가지 정도 남았는데 업라이트 로우랑 후면 하고 끝내겠습니다. 업라이트 로우. 저는 업라이트 로우 같은 경우는 원래 좁게 잡아서 늘 드는 편인데 전 좀 넓게 잡습니다. 넓게 잡은 상태에서 라운드를 과도하게 이렇게 앞으로 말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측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업라이트 로우를 하게 되면은 넓게 잡은 상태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좀 라운드를 말고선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사이즈가 좀 좋아지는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업라이트 로우 할 때는 항상 말고선 그대로 옆에를 봤을 때는 수직상선으로 그대로 올리는 편입니다.
오케이. Face pull이 진짜 좋은 운동이긴 한데 마지막 가면 힘이 없어갖고. 여러 가지 있어요. Face pull. 일로 와서 찍어봐봐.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어. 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둘 다 괜찮지만은 그냥 이렇게 잡는 사람. 이 상태에서 요 쇠뭉치가 내 미간에 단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서 그 미간으로 수직으로 그냥 둘, 넷, 오케이. 한번 이번에는 이렇게 잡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이거. 이렇게 잡고 가는 거. 그래서 그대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손목을 약간 구부려줘야 돼. 이 상태에서. 둘. 아우, 하지마, 이거. 이거 안 먹어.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게 최고요. 여기서 그대로. 그래서 살짝 좀 포인트를 주자면은 이 상태에서 손목을 찍어봐, 손목. 여기에서 당길 때 살짝 손목을 이렇게 가야 돼. 일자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손목이. 그치. 약간 손바닥이 바라볼 정도? 가슴은 항상 살려줘야 된다. 오케이. 옛날에 후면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다이어트가 다 됐다는 기준점이 후면 운동을 딱 했을 때 후면이 이게 빗살이 딱 갈려야 돼. 그럼 다이어트가 다 됐다는 뜻인데 라고 하더라고요, 저 가르쳐준 사람이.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뭐 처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오늘 어깨 운동 아직은 뭐 컨텐츠라는 게 많이 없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뭐 최진이라는 이름을 알리는 그런 촬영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이제 시합 준비가 이제 한 10주 정도 남았어요. 지금부터 해가지고 어쨌든 많이 달라질 몸이니까 앞으로 달라지는 몸 많이 보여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좋은 컨텐츠와 좋은 유익한 영상, 또 재밌게 카메라가 좀 더 익숙해지게 되면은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뭐 다들 많이들 하는 것처럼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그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좀 더 밝은 모습으로, 좀 더 재밌고 어색하지 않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컷.